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TV입니다. 네, 어제는 좀 나스닥이 하락이 좀 나왔죠. 그래서 제가 힘든 분들도 좀 많으실 텐데, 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관점이랑 그런 걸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 주식을 퀀트로 2천만 원 정도 매수를 한 상황이고요. SK 하이닉스 제외하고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이제 quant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 미국 주식을 지금 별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국내 quant나 배당주 위주로 좀 매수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. quant라는 거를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Quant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된 종목들을 기계적으로 사는 겁니다. 그래서 뭐 PER이라던가 뭐 이런 지표들 있잖아요. 그런 게서 저평가된 우량주들을 사가지고 존버했다가 매 분기마다 rebalancing하고 뭐 이런 거를 많이 합니다. 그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저는 국내 주식에 저평가된 애들 위주로 좀 방어적인 포트를 구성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 보면요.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세 개를 좀 많이 익절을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불즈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네요. 그래서 제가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냐, SCHD랑 TSLT 요거 두 개를 위주로 매수를 하고 있고, 특히 SCHD 위주로 많이 매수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배당주죠. 저는 지금 특히 FNGU랑 BULZ 이 빅테크 쪽 애들이 조금 이제는 좀 너무 많이 가지 않았나 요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많이 익절을 했고요. TQQQ도 일부 좀 매수를 하고 있지만 가장 이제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 거는 SCHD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보고 있고, 코인도 조금 일부 좀 엄청나게 잘 가고 있어가지고 좀 매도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보면은 SCHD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굉장히 이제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얘로 큰 부자가 되기는 힘들지만은 돈의 흐름을 전 좀 쫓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보시면은 배당주가 좀 요즘 흐름이 괜찮습니다. 그래서 배당주가 지금 빅테크들에 비해서 많이 못 갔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좀 키 맞추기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TQQQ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상승 흐름에서 하락 추세로 저는 전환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돼서 강력한 추매는 조금 자제를 할 계획입니다. 특히 보시면은 FNGU 같은 이건 이제 빅테크만 거의 담은 애거든요. 얘가 낙폭이 굉장히 커요.
낙폭이 빠르게 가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물론 더 갈 가능성도 있지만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가는 게 좀 아름다운 그림이다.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좀 조정을 좀 기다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보고 있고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좀 적극적인 추매보다는 좀 약간 좀 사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저는 좀 사리고 있고요. 요거 비중을 좀 늘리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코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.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갭으로 엄청나게 올렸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잘 가고 있는데, 이제 좀 무섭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좀 시장에 좀 광기가 좀 느껴지긴 합니다. 그래서 조금 무서운 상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제가 이제 예상한 대로 저는 좀 나스닥은 좀 안 좋게 보고 코인은 좋게 봤는데, 좀 그대로 가고 있어가지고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제가 구독자 방에서 또 그렇게 좀 자주 좀 말씀드렸죠. 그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좀 시장에 관심을 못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냥 이제 박스권을 채널 라인을 만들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좀 매집을 해보려고 해요. 좀 빅테크를 좀 좋게 보고 있진 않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는 또 좀 좋게 보고 있어가지고, NACS라는 요거 가지고 요거를 저는 제일 높게 평가하는데, 뭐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거죠. 그래서 이 케이블 잭을 이제 표준이 됐잖아요, 테슬라가. 저는 이거를 믿고 있고, 사실 사이버 트럭은 별 관심 없고, 테슬라의 장기 가능성은 정말 좋게 보지만 단기로는 별로 안 좋게 봅니다. 그래서 지금 빅테크가 좀 힘이 좀 빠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배당주 위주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물론 배당주로 부자가 되기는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좀 대피를 하는 거죠. 빅테크 너무 처맞으니까. 네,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지금까지 코미공TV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늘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